공정거래위원회는 2023년 말 기준 등록된 다단계 판매업체의 주요 정보를 공개하였습니다. 방문판매법에 근거하여 매년 1회 주요 정보를 공개하는데요. 법률적인 공개 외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다단계 판매원으로 가입하거나 상품을 구입할 때 합리적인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고 다단계 판매 시장의 신뢰도 제고 및 건전한 거래 질서 정착 등의 목적으로 공개하고 있습니다. 주요 내용을 보면 2023년도 다단계 판매업체 수는 112개로 2022년 대비 1개 증가하였고 판매원 수는 720만 명으로 2022년 대비 2.1% 증가하였습니다. 총 매출액은 4조 9,606억 원으로 2022년 대비 8.4% 감소하였고 후원 수당 총액은 1조 6,558억 원으로 2022년 대비 10.7% 감소하였습니다. 현재 시장은 보시는 데이터와 같이 상위 10개사가 전체 시장 매출액의 약 78%를 차지하고 있는데요. 이는 다단계 판매원 및 후원 수당 또한 상위 10개사의 비중이 대부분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다단계 판매원 후원 수당 데이터를 보면 판매원 수 720만 명 중 약 125만 명인 17.4%가 후원 수당을 받았고 지급액 구간으로 보면 연 50만원 미만을 받은 판매원이 82%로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이 데이터로 인해 후원 수당을 받지만 비용을 적게 받는 대다수의 판매원들에 대한 오해가 생기는데요. 그 이유는 다단계 제품의 자가 소비를 목적으로 판매원 등록을 한 모든 소비자를 포함하기 때문입니다. 주요 취급 품목을 보면 건강식품, 화장품, 생활용품, 통신상품, 건강보조기구 등 다양한 상품을 판매하고 있으며 매출 상위 10개사의 상위 매출 5개 품목을 보면 건강기능식품 및 건강 관련 상품이 82%의 높은 비중을 차지하였습니다. 이렇게 2023년도 다단계 판매업체 주요 정보 공개를 살펴보았습니다. 다단계 판매 시장의 발전을 위해 저희 한국특수판매공제조합도 공정거래위원회와 함께 노력하겠습니다.